할인율 최대 10%, 결제 후 캐시백 10%까지 평택사랑상품권이 역대급 혜택으로 돌아왔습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평택사랑상품권 혜택 소개하겠습니다. 평택사랑상품권은 카드형과 지류형으로 나뉘죠. 카드형의 경우 1인당 50만원 충전 시 상시 3만원, 설날 등 명절의 경우 5만원의 인센티브가 지급됩니다. 지류형의 경우 1인당 20만원 충전 시 상시 12,000원, 명절 2만원의 인센티브가 지급돼요. 여기에 1, 2월에는 캐시백 이벤트까지 진행 중인데요. 카드형만 해당됩니다. 바로 평택사랑 카드로 결제 시 결제 금액의 10%가 캐시백 되는 것입니다. 청년 기본소득, 면접수당 등 지원받은 금액으로 결제 시 캐시백 되지는 않아요. 고객이 직접 충전한 금액에 관해서만 결제 시 10% 금액이 캐시백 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1인당 월 최대 5만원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고요. 지급일로부터 6개월 내에 사용해야 됩니다. 다음 결제 시 우선순위로 사용되고요. 미사용 시 소멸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2월 1일부터 캐시백 이벤트가 다시 진행되는데요. 사업비는 총 10억 원, 예산 소진 시 이벤트가 자동 종료되니 평택사랑카드를 쓸 일이 있는 시민분들께서는 빠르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평택사랑카드는 모바일 앱 설치를 통해 간단히 발급받을 수 있어요. 경기지역화폐 어플을 설치합니다. 회원가입 후 아래쪽 하단 메뉴바에 내 지갑 항목을 들어가줘요. 아래로 스크롤해서 카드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고 주소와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 부분에 체크하고 카드를 신청하면 끝입니다. 평일 기준 7일 이내에 카드 배송이 완료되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미디어 크리에이터는 평택사랑상품권 사용하기 위해 서정리 시장에 방문했어요. 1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시장으로 음식 재료와 생활용품, 그리고 먹거리 시장이 많습니다. 평소에는 상설시장으로 운영되지만 매달 2, 7, 12, 17, 22, 27일에는 5일장이 열려요. 휴무일은 매달 넷째 주 수요일, 영상 설명 참고란에 관련 정보를 적어놨으니 꼭 읽어주세요. 미디어 크리에이터는 설날에 직접 육전을 하기 위해 시장 정육점에 갔어요. 사장님께 육전용 고기를 요청했고 사장님께서 직접 골라주셨습니다. 이때 평택사랑카드를 사용했고 지역경제 선순환에 도모할 수 있었습니다. 전통시장 외에도 평택사랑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평택시청 홈페이지 내 평택사랑상품권을 검색해보세요. 이후 가맹점 조회 페이지에 들어가면 수많은 가맹점이 평택사랑상품권과 함께하고 있음을 확인 가능합니다. 평택사랑상품권 사용 가능 가맹점은 가맹점 입구에서 스티커를 통해 쉽게 확인 가능해요. 다만 가맹점마다 카드형만 받는 경우 혹은 지류형만 받는 경우도 있으니 방문 전 전화 등을 통해 꼭 확인하시는 것을 당부합니다.
평택사랑상품권을 비롯한 경기지역화폐는 지역별 전통시장 및 소상공인의 실질적 매출 증대, 지역경제 선순환 도모를 위해 만들어졌어요. 실제로 지난해 12월 경기신문 보도에 따르면 경기지역화폐 덕분에 매출이 증가했다는 분석 결과도 나왔어요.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지역경제 선순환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 많은 경기 평택 소식이 궁금하다면 평택싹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평택시 공식 채널도 많은 방문 부탁드려요.